안녕하세요. 네, 즐거운 반딧불이 조영권 목사입니다. 신앙과 삶이 같이 만나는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마을 카페 즐거운 반딧불이와 산울림 마을교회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는 조영권입니다. 오늘은 저희 카페와 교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교회, 카페 모두 공동체와 소통, 그리고 서로를 위한 따뜻한 관계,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이 카페 즐거운 반딧불이는 누구나 편히 오실 수 있고 머물면서 삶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에요. 커피도 있고 라떼도 있고, 네, 그런 카페이죠. 동시에 부족하지만은 가치를 실천하는 곳입니다. 예를 들면 작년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플랜테리어 클래스를 운영했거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가치를 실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같이 하려고 하고요. 가능하면 친환경 메뉴로 운영하려고 해요. 설탕 몸에 안 좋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정제된 설탕 아니고요. 사탕수수 원당으로 만든 밀크티, 건강한 대추차. 직접 만들어서 가능하면 몸에 좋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인초 같은 지속 가능한 소비를 좀 고민하면서 카페를 운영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 신앙과 영성, 이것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이어지려고 노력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즐거운 반딧불이는 신앙이 교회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매주 교회 예배 후에 카페에서 식사 모임도 갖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신앙을 나누기 위해서 내 영혼의 날씨라는 것을 운영해요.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아니라 카페에서 편하게 내 마음을 나누면서 대화하실 수 있는 공간을 그렇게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유튜브 채널 즐거운 반딧불이를 통해서 신앙적 고민이라든지 성경 이야기, 그리고 일상의 묵상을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즐거운 반딧불이와 산울림 마을교회는 연결된 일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즐거운 반딧불이는 제가 목회하는 산울림 마을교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교회죠. 교회는 예배와 말씀, 기도로 영적인 힘을 얻는 그런 곳이고요. 카페는 일상 속에서 신앙을 실천하고 서로를 위해 살아가는 공간. 교회에서는 예배 드리고 카페에서 함께 이야기하고 지역에서 봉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방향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함께 하고 싶은 곳이 있다면 그것이 교회든 산울림 마을 교회든 카페든 즐거운 반딧불이, 아니면 온라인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싶은 분, 따뜻한 공동체를 경험하고 싶은 분, 커피 한 잔을 원하시는 분, 여유 있는 시간을 원하시는 분, 아니면 신앙을 나누고 싶은 분, 모두 즐거운 반딧불이로 초대합니다. 빛은 크지 않아도 됩니다. 빛은 그냥 밝아지니까요. 반딧불이처럼 작지만 함께 모이면 세상을 비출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는 우리 유튜브 즐거운 반딧불이에 있고요. 카페 위치는 은평구 녹번동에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즐거운 반딧불이 검색하시면 위치 아실 수 있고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도 즐거운 반딧불이 검색하시면 그 컨텐츠들이 쭉 뜨니까 거기에 눌러보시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나 방문 원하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